보고 세상 일에 실패했어도 너는 절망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질병으로 고통당 너는 두려워 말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나를 버린 자들도, 나를 버린 자들도 내가 사랑하며 하물며 너희를 그냥 둘까 보냐. 나는 너와 함께, 나는 너와 함께하며 너의 하나님 됨이 너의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 너로 하여금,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세상 일에 실패 너는 절망하지 마라. 너는 절망하지 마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질병으로 고통당해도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일어서게. 감사 눈물을 흘리며, 감사 눈물을 흘리며 믿음으로 간구하라. 너희의 기도를 내가 외면하랴. 나는 너와 함께하며 너의 하나님 됨이 너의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영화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아멘. 신약성경 321페이지 12절하고 13절만 우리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321페이지 빌립보서 3장 12절하고 13절을 우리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321페이지 빌립보서 3장 12절하고 13절을 우리 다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다 찾으면 아멘하세요.
아멘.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아멘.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3일 밤 예배 아버지 앞에 나와서 귀한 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배 말씀 통하여 놀랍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가장 부족하고 있는 자가 섰습니다. 인간의 모든 모습은 십자가에 감추시고 하나님의 성령만이, 하나님의 권능만이 나타나는 귀한 시간 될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다 같이 읽었죠. 빌립보 3장 10절 한번 다 같이 큰 목소리로 따라하겠습니다. 신앙의 성공자가 되는 비결.
신앙의 성공자가 되는 비결.
예. 세상 만사에는 성공의 비결이 반드시 있는데 특히 신앙의 세계도 성공자가 되는 비결이 있습니다. 오늘 읽어드린 본문 말씀 안에는 이 사실에 대해서 밝히 말씀드리고 사도 바울은 이 놀라운 사실을 영육간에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의 성공자가 되려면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세 가지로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겠습니다. 첫째로 신앙의 성공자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께 사로잡힌 자 되어야 됩니다. 빌립보 3장 12절에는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께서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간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신앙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지만 신앙의 행위에 대해서는 아직 완전히 이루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선줄로 생각하여 <clears throat> 넘어지지 않고 다만 예수님께서 사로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사로잡힘을 받아야 되는 중요한 이유는 인간의 연약성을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너무나도 연약하죠. 조그만 시험 당해도 넘어지고 얼마나 연약합니까? 가장 연약한 것이 인간의 연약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 바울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2장 2절을 보니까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온전히 붙잡힘을 받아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3장 20절에는 고난 속에서도 자족할 줄 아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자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빌립보서는 시종일관 기쁨으로 가득 찬 서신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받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은혜로 여겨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신앙의 성공자가 되는 비결은 뒤에 있는 것을 온전히 잊어버려야 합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먼저 예수 그리스도께 합당치 못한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추호도 남김없이 벗어버려야 됩니다. 롯의 처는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못하고 뒤를 돌아보다가 소돔 기둥이 되었죠. 누가복음 9장 26절도 보니까 손에 쟁기를 잡고 뒤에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고 말했습니다. 신앙의 길은 언제나 앞쪽에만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승리의 비결에 대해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뒤에 있는 것은 언제나 어둡고 괴로운 것이며 소망도 없고 생명도 없는 그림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 10장 38절에 보니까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쁘게 않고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진다가 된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로 신앙의 성공자가 되는 비결은 표대를 향해서 항상 나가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표대란 목표를 세우는 최후의 겨냥물로서 목표, 표적을 뜻하고 앞에 있는 목표를 겨냥해서 주저없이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빌립보 교회만큼 사도 바울의 친절한 교제를 한 교회는 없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최초로 유럽에 세워졌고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세운 교회입니다. 감옥에 있는 바울이 심한 핍박 가운데서도 고난 속에서 자주할 줄 아는 주 안에서 기뻐하기 위해서 쓴 책입니다. 감옥에 갇히면서도 하나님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도 바울, 우리 다 같이 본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3장 10절에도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힌 줄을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는다고 말했습니다.
아멘.
빌립보서 3장 14절에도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하여 부르신 부름을 위해서 쫓아간다 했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인류의 소망이요 생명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사는 사람은 실패 속에서도 성공이 있고 실망 속에서도 희망의 찬란한 빛이 비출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인생의 표대는 천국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육체의 인생에도 종착이 오게 되나 천국은 영원한 것이며 기쁨과 영광으로 가득 찬 것입니다. 우리의 표대는 하늘나라에 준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으면서도 감옥이 어떻게 생기냐면은 이 돌로 생겨, 돌로 만들어서 뭐 우리처럼 집에 있는 감옥이 아니고 감옥이 돌로 만들어가지고 둥그렇게 됐어요. 감옥이.
둥그렇게 만들어 그 안에 사람을 갇힌 거예요. 그러니까 돌 안에 갇다 생각하면 돼, 바울. 근데 그 안에 갇히면서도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서 기도하고 항상 기쁘게 했어요. 우리는 언제나 하늘의 상을 기뻐하고 부르심의 상을 위해 쫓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주신 귀중한 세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사로잡힘을 받은 뒤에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앞에 있는 표대를 향하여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와 우리에게 주신 천국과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면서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마시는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세 가지로 나눴습니다. 잘못 전한 것이면